출조 신호와 함께 여섯 명의 선수들이 힘차게 출발했습니다. 오늘의 마지막 경주 온라인 스타트 경주 제십칠 경주 출발했습니다. 기록상으로 현재 오 번 선수가 좀 빠른 기록을 나타냈습니다. 오 번, 삼 번 선수들이요. 현재 대열 앞선에 위치한 선수 또한 오 번의 김민천 선수입니다. 오 번, 삼 번 기록상 앞서 있었던 두 선수가 대열 앞선의 위치, 이제 초조 일 턴 마크를 통과하면서 그대로 선두 흐름 이어갑니다. 오, 삼 번 선수들, 그리고 뒤쪽에는 현재 일 번, 육 번, 일 번, 육 번 그리고 안쪽에 사 번의 정용진 선수가 올라오고 있는 상황. 오 번, 삼 번, 오 번, 삼 번, 오 번, 삼 번 뒷자리를 차지할 선수는 누가 될지 이제 이 턴 마크를 지나면서 육 번의 조규태 선수가 올라섭니다. 육 번의 조규태, 육 번 조규태, 육 번 조규태 선수가 위치하면서 오 번, 삼 번, 육 번, 오 번, 삼 번, 육 번, 일 번, 사 번, 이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오 번, 삼 번, 육 번, 오 번 김민천 선수가 여유롭게 일 턴 마크 통과. 뒤쪽 삼 번 이어서 육 번이 주춤하다가 삼 위권을 지켜갑니다. 일 번의 박상현 선수와의 충돌이 있었는데 오 번, 삼 번, 육 번의 흐름은 계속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. 오 번, 삼 번, 육 번, 일 번, 사 번, 이 번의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. 오 번 김민천 선수가 가장 먼저 턴마크 통과, 결승선 향할 때 뒤쪽 삼 번 이어서 후속권 육 번까지 승자는 오 번 김민천, 이어서 삼 번, 육 번, 일 번, 이 번 그리고 사 번의 정용진 선수가 현재 이 턴 마크 부근에서 전복 사고가 발생했습니다. 다섯 명의 선수들이 일단 결승선을 통과했습니다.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